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등대 빛날찬 김찬 코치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등대란 말을 쓰네요. 자, 여러분, 악력, 쭉빵, 빡쭉, 뭐 당기고 밀고, 밀고 당기고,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냥 동시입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 이 수험가라든가 경시생분들, 소시생분들 커뮤니티에 보면 이런 많은 말들이 있어요. 뭐 자기만의 감각을 잡아야 된다. 악력은 정답이 없다. 여러분, 정답이 왜 없어요? 여러분들은 전부 인간입니다. 인간은 전부 손이 똑같이 생겼어요. 크기만 다를 뿐. 관절의 개수라든가 접히는 관절의 각도라든가 손목이 돌아가고 이런 것이 인간은 어차피 똑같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 레고손 영상을 올리고서부터 다른 유튜버 분들 또는 다른 학원 강사분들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이제 악력에 대해서 메커니즘을 올리고 계세요. 그게 뭐냐면 손가락을 이렇게 당겨오면서 손바닥에서 밀어서 받쳐줘야 된다. 이제는 다른 학원 강사분들이나 또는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렇게 우리 수험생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정답은 없다. 자기만의 방식으로 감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당기고 밀고, 밀고 당기고, 쭉 빵을 하든 빡쭉을 하든 결국에는 동시에 잡아야 되는 겁니다. 손가락의 당김과 손바닥의 푸시가 동시에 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당긴 다음에 밀어. 아니, 나는 민 다음에 당겨. 아니, 나는 처음에 빠르게 잡고 마지막에 밀어줘. 아니, 나는 처음에 살살 잡다가 마지막에 꽉 잡어. 이거는 그 사람 또는 그 코치님들의 자기가 손의 감각을 잡은 방식이에요. 그 사람의 그냥 느낌입니다. 느낌은 그렇게 감을 잡았지만 중요한 건 그분들 모두가 측정할 때는 손이 거의 동시에 그 방법으로 메커니즘을 만들어낸다는 거는 한 가지 통일된 방법이라는 겁니다.
손가락부터 당기고 밀거나 밀거나 당기거나 하지만 그분들도 빠르게 최대 근력을 측정할 때는 그냥 그게 거의 동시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지금 책에서도 나온 거를 보여드리면 우리 몸은 이 해부학의 기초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모두가 다 근육이 똑같이 있고 근육의 기능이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 근육의 기능이 안 좋아지거나 관절의 기능이 안 좋아진 분들은 이 해부학에서 나온 대로 기능을 잘 발휘하지 못하는 거지 인간은 똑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 악력 센서를 잘 쥐려면 또는 우리가 악력이라는 손가락의 힘을 꽉 쥐어짜는 이 메커니즘이 힘이 잘 나오려면 해부학에 있는 근거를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에는 손가락이 당겨오는 만큼 손바닥에서도 밀어주는 게 동시입니다. 동시. 손가락이 당겨오는 만큼 손바닥에서 밀어주는 게 동시입니다. 동시. 어떤 게 먼저가 아니라 자기가 그 감각을 잘 잡은 다음에는 측정할 때는 그냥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레고손으로 30이나 35까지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임팩트를 언제 줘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잘 보세요. 살짝 누릅니다. 10. 20을 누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20. 좀 더 빠르고 강하게 눌러야 되겠죠. 30을 누르려면 30. 좀 더 빠르고 강하게 방아쇠가 조여져야 되겠죠. 40은 어떻게 될까요? 더 빠르고 강하게 많이 조여줘야 되겠죠. 실제 측정할 때는 그러면 30 임팩트? 이게 아닙니다. 그냥 쭉 한 번에 들어가야 돼요. 한 번에. 그런데 잡는 방법 자체가 손가락부터 팍 말리는 게 아니라 양쪽이 조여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거를 일단 머리로 이해하시고 계속 그 감각을 살려서 그렇게 세게 힘을 주는 거를 연습해야지 30이라는 수치를 조여놓고 잡는다? 이렇게 두 가지 동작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제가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처음에 살짝 10만 연습합니다. 가볍게 10. 오, 너무 많이 나왔어. 다시 10. 자, 10 나왔죠. 그럼 다시 20, 20, 다시 30, 30, 30. 자, 그럼 이렇게 감각이 좋아졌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30 임팩트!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면 임팩트가 당연히 안 들어가요. 이 악력 센서는 이렇게 느리게 뽑으면은 저항이 점점 강해지고 30이라는 수치에서 멈췄다가 다시 뽑으려고 그러면 훨씬 더 큰 힘이 필요해서 이렇게 뽑으면 절대 기록이 안 나와요. 어머, 어떻게 뽑아야 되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10, 20, 30. 자, 이렇게 30의 감이 좋아졌죠? 그러면 그 다음에 측정할 때는 그냥 쭉 이렇게 끝까지 한 방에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잡을 때 어떻게 잡냐? 손가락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리 힘을 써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내가 여기서 10, 20, 30 측정. 그냥 측정하는 방법이 이렇게 되는 거지 30을 만들어 놓고 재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자, 처음에 가볍게 연습합니다. 10, 20, 30. 내가 이제 이 느낌이 좋아졌어. 그럼 측정할 때는 30 임팩트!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측정할 때는 그냥 한 방에 쭉 끝까지 이렇게 멈추지 않고 들어가셔야 돼요. 쭉 30 임팩트! 이게 아니라 쭉. 자, 다시 한번 10, 20, 30 측정입니다. 그냥 30을 만들어 놓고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쭉 하나로 연결되셔야 돼요. 이게 그냥 악력의 원리입니다. 뭐 당기고 밀고, 밀고 당기고, 쭉빵, 뭐 빡 쭉, 뭐 쭉빡. 이거는 만점 나오는 분들 또는 각 학원들의 코치님들의 본인의 느낌이에요. 하지만 그분들 잡는 걸 보면 이렇게 그냥 한 방에 동시에 딱 조여져 잡습니다.
요거 이해하셔야 돼요. 머리로 일단 이해를 하셔야지 몸에서도 발현이 됩니다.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자, 손가락 끝이 전혀 말리지 않도록 10, 자, 14.3, 다시 요 느낌이 좋아지면 그냥 9, 20, 19.6, 좀 더 강하게 9, 자, 36.3. 그러면 측정할 때는 그냥 한 방에 쭉 끝까지 이렇게 쭉 한 방에 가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감각이 안 좋은 분들은 손가락 끝을 이렇게 말아준다. 그러면 이렇게 차이가 난다. 근데 손가락 끝이 안 말리면 쭉 가볍게 잡아도 이렇게 나온다. 여러분들이 잡는 방법은 이렇게 미끌려 잡는다. 근데 양쪽이 조여지면 쭉 이렇게 쉽게 나온다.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결국에는 만점을 나오거나 지도하는 코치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는 그분들이 이것을 뽑을 때 본인의 몸의 느낌이지 결국에 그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동시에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시범을 보일 때 그냥 이렇게 자 30까지 만든 다음에 임팩트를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도 잘 나오는 이유는 저는 이미 이 악력 센서랑 너무나도 친숙합니다. 너무나 친숙하고 어느 정도 조이고 어느 정도 잡으면은 만점 정도가 나오는지를 제 손이 감각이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천천히 나눠서 보여드려도 기록이 잘 나오는 거고, 다른 학원 코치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나눠서 보여줘도, 자, 나 봐봐. 나는, 자, 보세요. 자, 나는 여기서 당기고 나서 밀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나는 근데 여기서 민 다음에 당겨. 오, 이렇게 나오죠? 나는 그냥 쭉 빵 해. 나오지? 나는 근데 빵 쭉 이렇게 해. 나오지? 결국에는 자기의 느낌일 뿐이지 쥐는 건 똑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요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는 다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이 센서를 미끌림 없이 양쪽 방향에서 잘 조이려면 손가락, 이 관절이 이렇게 이렇게 잘 조여져서 그대로 꾹, 동시에 꾹, 꾹. 그래서 센서를 측정하고 나면 주먹 모양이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꾹 이런 모양으로 끝나서 측정이 완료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서 측정할 때도 이 상태에서 잘 잡는 분들 보면 측정할 때 쭉 센서가 이렇게 팔하고 딱 일자가 된 다음에 끝납니다. 이런 느낌으로. 근데 잘 못 잡는 분들은 여기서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뭐 똑같이 힘주는데 이렇습니다. 제가 실제로 살살 준 게 아니라 손가락이 말려서 미끌려 버리잖아요. 초반에 그 미끌리는 거에서 여러분들은 본인 근력 대비 근력이 약하던 강하던 자기가 실제로 센서의 기록이 나올 수 있는 기록 대비 최소 10kg에서 20kg까지가 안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10, 20, 30. 측정할 때는 이 30을 기다리지 말고 그대로 쭉 이렇게 하나의 리듬으로 가셔야 됩니다. 악력 다시 한번 잘 연습을 하세요. 이 감을 잡는 거 제가 계속 유튜브에도 올리고 있죠. 절대로 측정으로 감을 잡을 수 없습니다. 배근력, 제자리 멀리뛰기 모든 종목이 똑같아요. 윗몸 일으키기, 푸시업, 달리기. 측정은 훈련이 아닙니다. 측정하면서는 절대로 감각을 잡을 수 없어요. 측정하면서 감각 잡는 분들은요, 정말 그냥 그분들이고 극소수입니다. 1%예요. 그 사람들은 그냥 상위 1%입니다. 나머지 분들은 절대로 측정하면서 감을 잡을 수 없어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센서랑 자꾸 싸우지 마시고요. 센서랑 친해지십시오. 살살 달래면서 내가 어느 시점에 미끌리는지 손가락이, 그럼 내가 안 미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자꾸 측정하시면 안 돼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내일 당장 측정한다고 해서 안 될 수도 있죠. 당연히. 왜? 연습이 안 돼 있으니까. 오늘 제자리 멀리뛰기 뛰는 걸 보고 무릎 당겨 했는데 다음날 와서 또 측정하면 무릎이 당겨질까요? 오늘 배근력 하는 걸 보고 상하체가 동시에 안 된다고 했는데 내일 온다고 그게 될까요? 연습을 해야죠. 아시겠죠? 측정은 훈련이 아닙니다. 기록에 집착하지 마시고 기술을 올리는 데 집중하십시오. 기술이 좋아지면 기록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아직 시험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시험 전에 이렇게 미리 보시는 분들, 제발 자꾸 측정하지 마시고 연습을 하세요. 화이팅!